안녕하세요, 세아입니다. 흔한 책방에. 자, 저번 시간에는 그 예쁘게 자연반 아이들로 책갈피를 만들었어요. 이번엔 음, 미니 다꾸를 할까 싶어요. 제가 미니 다이어리가 여기 보물상자에 있는데요. 열어볼게요. 두근두근 저만 볼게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여는 순간 반대로 열었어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여는 순간 두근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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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는 순간 아, 이렇게 되네요. 이게 미니 다이어리예요. 이거는 몰랑이 마스킹 테이프. 친구가 선물해줬어요. 자, 다꾸를 해볼 건데요. 제가 좀 쓰긴 했어요. 근데 친구랑 속지를 어, 어, 좀 바꿔가지고요. 음, 제가 음, 저의 선택은 여기 중에서 코카콜라로 뽑겠습니다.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촉촉 박사 있게 물어 아마 봅시다. 도레미파솔라시 도레미파솔라시 도레미파솔라시. 제가 여기 부분에 당첨됐습니다. 여기 부분. 여기 제가 좀 <laughs> 소리 진 게 좀 미안해서 일단 해보겠습니다. 여기 속지를 자, 잘 꺼내서 짜잔. 여기에 음, 이 아이들을 붙여줄 겁니다. 이 아이들.
제가 아이들 일단 다 잘라보고 음, 음, 마음에 안 들면 해볼게요. 자, 자르고 올게요. 짠, 제가 여기 하나, 여기 이런 모양들로 음, 음, 그걸 했어요. 자, 그죠? 여기였다. 일단 여기 사람, 음, 사람이 너무 커요. 딱 한 가지만 해야겠어요. 코카콜라를 정해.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촉촉 박사 있게 물어 아, 알아맞혀봅시다. 딩동댕동 도레미파솔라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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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자, oh my god. 제가 얘는 패스. 자, 얘로 하고요. 동, 다 동무손같이 생긴 이 얘 인스들 도레미파솔라시도 이런 걸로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촉촉 박사 깨물어도 알아맞혀봅시다. 딩동댕 도레미파솔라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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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음, 자, 패스. 자, 얘가 나왔네요. 딱 좋아요. 자, 얘들은 좀 너무 넘쳐서 코카콜라도 해보겠습니다. 순서대로. 자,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척석 박사 있게 물어 알아맞혀봅시다. 딩동댕 도레미파솔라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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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자, 당첨. 하나 당첨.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촉촉 박사 있게 물어 알아맞혀봅시다. 딩동댕 도레미파솔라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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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자, 자 리본, 작은 리본 좋습니다. 작은 리본과 이제 배치를 해보겠습니다. 배치가 잘 안되네요. 그럼 두 페이지를 갖고 오겠습니다. 자, 두 페이지.
자, 페이지 이입니다. 두 개입니다. 자, 자, 여기에 나는 발레리나 이렇게 적고요. 여기에 여기를 붙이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나는 발레리나 이렇게 적을 거예요. 이렇게 하고 일단 뜯어볼게요. 인스를. 자, 음, 떼어볼게요. 자, 자, 투명 스티커였네요. 자, 여기. 어우, 주름, 주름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아쉬워요. 자, 이제 꾸미기. 뭐죠, 이게? 저도 잘 몰라요. 자, 여기 위에 붙였습니다. 주름 때문에 약간 안 보이긴 하지만. 자, 네, 대망. 자, 키 큰 사람. 키 큰 사람이 누구게요? 자, 제가 뭐를 적어줄 거면요. 어, 그거를 적을 거예요. 짜잔. 여기 말 주머니를 넣을 거예요. 말 주머니를 무슨 색으로 할 거야? 음, 검은색 빼고, 음, 짜잔, 보라색으로 해볼게요. 여기 머리통이 보라색이에요. 머리통 보이시나요? 치워, 가. 자, 머리통이 짜잔, 보라색이에요. 그래서 말 주머니네 나는 발레리나. 나는 유의, 어, 그, 아, 몰라요. 나는 발레리나. 는 발레리나. 니나. 니 다로 했어요. 니나. 다, 다 글 쓰고 다시 볼게요. 짠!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하나. 어, 발레리나. 응? 나는 발레리나다. 니나. 나는 발레리, 발레를 십사 년 차 했지. 나는 지금 이십 살 지금도 발레를 한단다. 자, 이건 적고 싶은 거, 미래에 적고 싶은 거 적는 거예요. 자, 이거는 적을 게 없어. 딱히 적을 게 없어서. 그리고 그냥 볼펜으로 색칠을 했어요.
딱히 말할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좀 뭐를 하나 더 붙여주려고요. 큰 리본이요. 자, 큰 리본을 여기에 딱 붙여주고요. 또 무슨 좀 꽃을 딱 붙여줄게요. 딱. 다 완성! 두 개 다 완성했어요. 이제 페이지 끼워보요, 끼워볼게요. 너무 너무 앞으로 왔다. 자, 제가 짜잔 짜잔. 자, 이렇게 했어요. 근데 여기 창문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여기 창문에 이어져 있어요. 창문이 창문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짜잔. 자, 똑같은 그림. 자, 이제 여러분, 음, 다 했어요. 자, 이제 안녕, 바이바이.